안녕하세요, 스몰마케터입니다. 오늘은 사십 대 사장님께서 온라인 창업을 좀 고민하시다가 저희 사무실에 와서 저에게 상담을 받으셨는데요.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이 자체를 영상으로 찍어서 공유를 하면 올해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그리고 대량 등록이 막혀가고 있죠. 그래서 좀 골치를 앓고 계신 분들, 그리고 리셀이나 해구대에서 다른 판매 방식, 이천이십삼 년도에 각광받을 수 있는 좋은 판매 방식을 찾으시는 사장님들한테는 좋은 정보를 제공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끝까지 보신다면 아마 올해 좋은 아이템과 판매 방식을 찾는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러면 영상 계속해서 봐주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장님이랑 직접 이야기를 나누는 거를 영상으로 찍어서 구독자분들하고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괜찮으시겠죠?
네, 괜찮습니다.
예. 그럼 사장님 궁금하신 사항을 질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우선 첫 번째로 어, 이천이십삼 년에 온라인 커머스 창업이 어떻게 되리라고 예상을 하시나요?
예. 제가 이 온라인 창업시장, 즉 소상공인 베이스의 온라인 창업시장에 들어와서 컨텐츠를 만든 지가 한 삼 년 정도 지났는데요. 그동안 정말 다양한 판매 방식과 다양한 abusing과 다양한 스킬들이 다양하게 유통이 됐습니다. 그래서 막 한 달 만에 매출 몇 천만 원 찍고 뭐 몇 달 만에 일억을 찍고 이렇게 다양한 스토리들이 많이 나왔는데, 이러한 판매 방식들은 대부분 해구대나 리셀이나 대량 등록이나 어떤 abusing 베이스의 판매 방식들에서 많이 나왔었거든요. 그런데 이런 방법들이 전부 다 지금 상당히 설 자리를 잃어가고 있고요. 오히려 반대로 도착 보장이나 그로스가 성장함에 따라서 사입이나 위탁, 소량 수입을 통한 브랜드화, 이런 전통적인 판매 방식들이 좀 더 각광을 받는 한 해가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면은 올해 그렇게 특징을 말씀해 주셨는데 어, 작년과 올해 비교를 해서 가장 달라진 게 무엇이 있는 건가요?
네. 판매 플랫폼이 대량등록 판매자와 리셀 판매자들을 본격적으로 압박을 했다는 거가 가장 큰 차이인 것 같습니다. 작년 하반기부터 쿠팡은 신규 온라인 셀러들한테 어떠한 걸 요구했냐면 거래 명세서나 세금 계산서를 요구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직접 물건을 거래하고 유통을 하는 실제 물건을 가지고 있는 판매자인지를 물어보는 거였습니다. 그전에는 리셀이나 대량 등록이나 이런 걸 통해서 물건이 없는 상태로 물건을 등록을 하고 판매가 되면 수입을 하던 다른 판매자의 걸 사던 스마트 스토어에서 물건을 사서 쿠팡 판매자한테 보내던 좀 다양한 변형된 판매 방식을 썼어요. 뭐 해외에선 dropshipping이라고 하기도 하고 우리나라에서 뭐 resell이라는 표현을 하기도 했지만, 어떻게 보면은 기존의 브랜드를 가지고 정정당당하게 판매하는 판매자들의 권리를 임의로 좀 뺏는 그러한 부작용이 있었습니다. 이게 resell이랑 위탁을 잘 구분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 resell이라는 개념, 즉 원래는 중고를 사서 파는 그런 개념이었다면, 여기서 말하는 resell은 어떤 개념이냐면 우리가 판매하고 있는 다양한 물건들을 그냥 긁어다가 임의로 내 계정에 자동 등록시켜서 파는 거였어요. 그래서 팔리면 기존 판매자한테 사다가 다시 이쪽으로 보내는 거죠. 기존 판매자한테 내가 당신의 물건을 유통하겠습니다 라고 허락을 받는 거는 위탁 판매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 임의대로 긁어다가 그냥 파는 거를 저희는 resell이라고 했습니다. 엄밀하게 얘기하면은 지재권 위반, 위반이고 상표권 위반이에요. 근데 이것들을 좀 그동안에는 암묵적으로 좀 넘어가거나 아니면 잘못 올렸다라고 얘기하면 넘어갔지만, 이제는 너무 많은 판매자, 작년에 정말 이 resell이나 대량 등록이 엄청 유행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실제로 형사로 고발을 하거나 민사로 소송을 거는 경우들이 생겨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 거기에 기존 판매자들이 플랫폼에다가 강력하게 항의를 하면서 플랫폼들이 이 기존의 reseller들 그리고 대량 등록 판매자들의 설 자리를 압박을 하고 있어요. 이제 올해 일월에 롯데온에서 중복 가입을 막기 시작했습니다. 한 명의 개인이 한 개의 사업자만 등록하라는 그런 취지로 공지가 올라왔는데요. 이러한 압박이 올해 말로 갈수록 계속 심해질 것 같아요. 그러면은 resell과 대량 등록 시장이 상당히 위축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은 대량등록이 규제가 이제 심해져가지고 설 자리를 잃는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은 기존에 대량등록 했던 사람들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clears throat> 제가 생각했을 때 무조건 돌파구는 분명히 있을 거예요. 뭐 플랫폼이 인식 못하게 다른 사업자를 많이 등록을 해서 등록하는 방법이 있을 테고, 아니면 기존의 대량 등록의 공식에서 벗어나서 사업자 한두 개만 가지고 잘 팔릴 물건만 배치를 시키는 형태의 대량 등록이 생겨날 수도 있다고 봅니다. 즉 하나 만 개짜리 등록, 만 개짜리 계정은 실제 판매가 되는 잘 팔리는 물건들을 등록을 하고, 나머지 만 개는 잘 팔릴 물건을 서칭하는 역할을 하는 그런 구조로 판매 방식이 바뀔 거라 생각을 했고요. 이 방법을 한 두세 달 전에 이제 저랑 같이 공부를 하던 이제 모 대표님과 테스팅을 했는데 실제로 지금 좀 효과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분도 열 개 정도 사업자 운영했는데 사업자를 대폭 줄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는 어떠한 판매 방식이든지 완전히 없어질 거라 생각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기민하게 움직이고 발빠르게 움직여야 여러분들의 수익 하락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분들이랑 정보를 공유하고, 그 다음에 실제로 본인이 생각했던 다른 방식들을 실행하면서 돌파구를 찾으세요. 분명히 돌파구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러면 마지막으로 어, 올해 월 매출 일억을 찍으려면은 어, 가장 좋은 방법이 어떤 거라고 추천을 하시나요?
가장 좋은 방법은, 가장 좋은 방법은, 가장 좋은 방법은, 가장, 가장 좋은 물건을 사서 광고를 많이 하시면 돼요. 그렇게 하면은 월 매출 일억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나를 지금 바보로 하는 거야!
하지만 그렇게 하기 좀 어렵죠. 왜냐면 우리가 광고비를 많이 써서 물건을 많이 팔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약간 레벨이 높은 고수 판매자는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어디를 살펴봐야 되냐면 이 플랫폼의 트래픽이 어디로 흘러가는지를 봐야 됩니다. 트래픽은 고객의 흐름이잖아요. 유동 고객이잖아요. 오프라인으로 치면 이 유동 고객이 어디로 흘러가는지를 알면 거기다가 우리가 상점을 설치하면은 당연히 많이 팔리겠죠. 제가 봤을 때 지금 이 유동 고객은 크게 두 가지 라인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하나는 라이브 쇼핑, 즉 live commerce 형태로 트래픽이 흐르고 있고요. 하나는 도착 보장 and 그로스, 이쪽 두 가지 축으로 트래픽이 흐르고 있다고 봐요. 그래서 저는 live commerce를 사장님 하실 수 있다라고 하면 live commerce를 통해서 매출을 내는 방식을 가져가거나, 아니면 도착 보장이나 특히 그로스, 이 그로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뭐 택배 관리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되게 큰 장점이 있습니다. 한번 입고를 하면 거기서 이제 배송을 하기 때문에 택배에 대한 머리 아픈 게 사라질 수가 있고, 재고나 이런 부분의 관리에 있어서 좀 유리한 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 도착 보장이랑 그로스를 통해서 매출을 달성하는 방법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올해 live commerce나 도착 보장 그리고 그로스 이 배송 형태를 통해서 매출을 내는 그런 모델을 구성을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라이브를 하시기 힘드시겠죠?
네, 아무래도 그렇습니다.
예, 아무래도 일반인들은 나와서 자기 물건을 파는 게 쉽지가 않을 거기 때문에 저는 도착 보장이나 제트배송, 특히 제트배송을 많이 추천을 드리고 있는 상황이고, 이 포인트에서 아마 올해 드라마틱한 매출을 내시는 분들이 유튜브에 많이 출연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좀 딱딱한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이천이십삼 년도 온라인 커머스의 변화에 대해서 좀 예측을 하는 영상을 좀 짧게 압축해서 찍었는데요. 올해 정말 많은 변화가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이렇게 사업 속에서 변화는 새로운 스타, 라이징 스타의 출현을 예고하기도 합니다. 변화가 된다고 너무 머리 아파하시거나 아 이제 또 배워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발빠르게 움직이시면 아직 선발대가 오지 않은, 즉 후발주자가 먼저 선발대가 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 기회를 빨리빨리 찾아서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제가 영상을 만드는 힘은 여러분들의 추천과 구독입니다. 그러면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